할렐루야. 아멘. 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로이스와 유닉의 수요 여성 기도 모임을 한 3개월째 접어들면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이 제일 많이 앉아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네, 아무것도 뭐라는 건 아니고 네, 그냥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우리 앞뒤좌우로 잠깐 인사 나눌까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네, 저는 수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우리 여성 기도 모임에 오시는 분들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진심이에요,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와, 이렇게 귀한 자리를 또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은혜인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수요일날 이렇게 모여서 함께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큰 은혜이고 축복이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도 수요일이 되어서 주 앞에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기 위해 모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을 기다리고 또 이 시간대에 나와서 이렇게 모여서 힘써 기도하는 이 자리가 귀한 만큼 하나님께서도 귀히 보시고 또 어여삐 보시고 또 하나님 이 시간을 기뻐 받아주실 줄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은혜를 더하셔서 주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하여 삶 가운데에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저희가 드리는 이 기도와 찬양과 예배가 하나님 앞에 그 지성소에서 기쁨으로 열납되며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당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우리가 이 시간 잠깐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입술에 고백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혹시 마음에 걱정이 있으십니까? 기도하시는데 혹시 마음에 염려가 오십니까? 기도하는데 혹시 마음에 의심이 찾아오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잠깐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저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너무나도 쓰러지고 무너지는 존재입니다. 기도할 때마저도 하나님께서 믿음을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그 기도하면서도 마음에 의심이 찾아오고, 기도하고 나서도 염려가 찾아오고, 기도하고 나서도 걱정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저에게 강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것을 놓고 잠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대로 믿음 행하지 못하는 것에 하나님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우리 가운데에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그 응답을 찾아나갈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찾아갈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주님, 나를 지키시는 나의 산성과 같은 주님, 나의 생명이 되시는 주님, 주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의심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이루시는 것을 하나님 바라보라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아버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니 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아멘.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한 이 찬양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 안에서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산성이시고 하나님 나의 요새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소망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힘들고 지칠 때 나를 지켜주셨고 세상 가운데 있을 때 그 험한 풍파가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셨던 것을 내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가운데 나아가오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운데에 나의 힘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것을 놓고 한번 크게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